한 달을 안 간 적이 있었어요.
뭐? 한 달로?
<laughs> 네.
그런 건 난 몰랐는데.
그래서 얼굴이 거의 아, 어, 이 주를 안 갔었구나. 한 달이 아니라 이 주를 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딸 김지아.
약사 아빠 김태용입니다.
잘 먹고!
잘 살자!
네, 오랜만에 저희가 완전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네, 몇 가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이제 우리 장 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공부를 하는 학생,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분들이 이제 장 쪽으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 일 탄으로 저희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변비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안이 또 변비 패밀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어릴 때부터 좀 변비가 있었고, 또, 어, 저희 이제 언니도 변비가 있고, 저희가 딸만 셋인 딸 부잣집인데 저희 막내 동생도 좀 변비가 심한 편인데, 그래서 어릴 네, 아빠는 변비가 <laughs> 없으신데, 그래서 변비로 고생하는 딸들 때문에 아빠가 좀 이렇게 어릴 때부터 특효약으로 해주신 부분도 있고 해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변비 패밀리로서 변비를 직접 겪어본, 어, 변비 환자로서 경험담도 알려드리고, 또 아빠가 가지고 있는 특효약에 대해서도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변비 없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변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비라 하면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서른여섯 시간이나 마흔 시간 이내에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음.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일주일에 한두 번을 보더라도 잔변감 없이 시원하게 변을 볼 수 있으면은 변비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변비의 원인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이하로 보고, 그 다음에 항상 잔변감을 느낍니다. 변을 보고 나도 시원하지 않고, 그 다음에 변을 볼 때 과도한 힘이 들어간다.
음. 음.
이런 경우도 변비를 할 수 있고, 변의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사람이 살아서 변비를 못 느껴서 오랫동안 참다 보면은 그게 변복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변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변비약을 먹지 않으면 변의가 없어서 화장실을 못 갔고, 제가 고등학교 때, 고삼 때 이제 한참 스트레스 많을 때, 어, 제가 최장 한 달을 안 간 적이 있었어요.
그, 뭐? 한 달로?
<laughs> 네.
그런 건 난 몰랐는데.
그래서 얼굴이 거의 아, 어, 이 주를 안 갔었구나. 한 달이 아니라 이 주를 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얼굴 색이 정말 똥색이었어요.
그래.
그래서 친구들이 제가 병, 그때 제가 스트레스가 너무 많고 뭐 편두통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스-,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두통약을 맨날 달고 살았는데, 그때 암시롱, <laughs> 게보린 이런 거 맨날 먹고, 먹었었거든요.
음.
그리고 먹고 살다 보니까 위가 안 좋았어요. 근데 위가 아프니까 밥을 좀 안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네, 변비가 더 심해져서 거의 화장실을 안 갔었던 기억이 나요.
아, 그 변비 심해졌어. 그, 그때 고등학교 그런 증세 있는데 왜 말을 안 했지 몰랐는데. 이주나 못 봤다든지 이런 상태가 있으면 진짜 병원에 가서 관장을 해야 되는데.
네, 네. 그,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똥색이었어, 얼굴이.
음.
그리고, 그리고 제가 그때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였어요. 네, 너무 말라가지고.
음. 근데 대체로 보면은 이 음식을 안 먹고 밥을 안 먹고 그냥 과자 사 먹고 과자로 먹고 막 사탕 먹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걸 많이 먹어야 변이 나올 건데 먹는 게 없으니까 변이 안 나오지.
음. 안 먹었어. 네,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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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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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맞아, 맞아.
엄마가 공부할 때 항상 안 먹는다고 내 야단치고 그랬어.
네.
도시락을 사주면 밥을 그대로 갖고 온.
음.
그럼 엄마가 야단치면 막 쓰레기통에 버리버리고 과자나 사 먹고 이렇게 학교에 다녔다고.
그래서 변비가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laughs> 그런 누구를 탓할 게 아니고 이 식습관이 문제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식습관이.
근데 그때, 근데 제가 예민하고 이러다 보니까 음식이 맛이 없었어요.
아, 음,
그 맛이 없고, 안 먹고, 좀 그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먹게 되다 보니까 그 악성 변비가 왔었던 것 같아요. 그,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변비의 원인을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 거, 이렇게 또 식욕 부진으로서 음식 안 먹는 거, 그 다음에 이 이제 식습관 자체가 이 식이섬유를 안 먹고 막 고기나 이 저 과자성만 먹다 보니까 자연히 이런 변비가 생길 수밖에 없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원인이 되고, 그 다음에는 어, 대장 무력증, 장이 이제 이 운동이 좀 느린 사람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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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장점막에 그 문제가 생겨가지고 장 운동이 느리고, 그 다음에는 어, 여성들, 산후 여성들이 어, 산후에 보면은 직장류가 생겨요.
음, 음,
어, 질과 직장의 이 벽이 얇아져 가지고 직, 직장일에 그 주머니가 생겨가지고 직장류가 생겨가지고 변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뇌경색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또는 파킨슨 증후군 등으로 인해서 그 후유증으로 장 운동이 느려져서 변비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 변 보는 습관, 변이 신호가 오면 즉시 화장실 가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참고 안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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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면 이게 자연히 또 안에 변이 더 굳어가지고 나오기 힘들어집니다.
음,
배변 보는 시간을 일정하게 정해놓고 나오든 안 나오든 매일 일정한 시간에 가서 앉아있는 습관이 필요해요.
음.
예, 그겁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변이 좀 변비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 오늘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것이 이게 내가 변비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화장실에 가서 변을 봤는데 이제 여기 이제 타입이 있어요. 브리스틀의 스툴 차트라 그래서 이제 타입이 있는데 내 변 모양을 보고 내 변 모양이 어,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내가 변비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타입 쓰리, 타입 포 정도가 이제 노멀해요. 그래서 이렇게 매끈하게 부드럽게 나오는 타입이 있나, 있는가 하면 생긴 건 좀 약간 이렇게 생겼지만 이거는 이제 수분 부족이 있을 때 약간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세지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 타입 쓰리, 타입 포가 정상이고요. 밑으로 가는 경우는 묽은 변이라서 이제 많이 묽어지면 설사가 되겠고요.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변비형인데 네, 일 번 같은 경우가 이제 severe constipation, constipation이라고 해서 좀 심각한 변비 상황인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토끼똥, 음, 염소똥 이런 거 동글동글한 거 똥을 똥똥똥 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severe한 constipation이다, 변비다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보면 lumpy and sausage like인데 이때는 얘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조금 더 이렇게 울퉁불퉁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것도 이제 어, 변비, 그냥 살짝 변비기가 있다라고 했을 때 내 변 모양을 보고도 내 변, 내가 변비인지 아닌지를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변을 보고 나서 바로 내리기보다는 이제 변 모양을 한번 관찰하는 습관이 있으시면 좋겠고, 특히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 같은 경우에도 완전 아기들 같은 경우에 이제 기저귀를 차잖아요. 기저귀 찰 때 아이들 변 모양이 어떤지 요거를 참고를 해서 아이가 변비인지를 좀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변비가 있는 사람들은 변 볼 때 그 자세가 아주 또 중요해요.
음.
옛날에 우리가 그 재래식, 재래식 화장실에 갔을 때는 쪼그려 앉아가지고 이렇게 볼 때 그게 변비 환자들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자세입니다.
좌식, 아, 그, 제, 제, 음, 음, 최고. 음, 음,
자세인데 요즘은 막 거의 재래식 변은 없고 좌변식에 앉아서 하다 보니까 변비 있는 분들은 이 발판을 깔아가지고 발을 올리고 몸을 앞으로 한 삼십오 도 정도 약간 기울인 자세로 보는 것이 그 그냥 변비 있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생활 습관에서 아침 식사를 꼭 하고 물을 많이 먹고 그리고 좀 움직여주자. 장 운동.
야채류, 과일류 많이 먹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그 음식을 많이 먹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네네. 네. 그러면 우리 그런 건강한 음, 우리 이제 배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변비약의 종류가 있잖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변비약에는 우리가 이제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첫째.